안녕하세요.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포터 더블캡이고요. 초장축 호로차입니다. 2009년식이에요. 이 구형 모델이긴 한데 아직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매입을 직접 해왔고요. 현재 주행거리 77,000, 수동 미션에 126마력 CRDI 엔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부식이 굉장히 많이 붙는 차량인데 수도권에서 사용하신 차량이라 부식은 그게 크게 없습니다. 77,000km면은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집에서 이제 가정용으로 이제 그 자가용식으로 조그맣게 농장을 하시면서 주말에만 좀 운행을 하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도봉구 쪽에서 제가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이 무사고, 무결한 차량입니다. 아쉽지만 이제 수동 미션이라는 거, 근데 이 연식에는 오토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거의 수동 미션입니다. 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거의 오토지만 요 당시까지는 이제 저희 선배님들, 이제 어르신들이 새 차를 뽑으실 때는 수동 미션은, 오토 미션은 화물차 같은 경우 힘을 못 쓴다 그래서 그 당시는 수동 미션들을 많이 선호를 했던 그 시대였어요. 제가 차장사 처음 20년 전에 시작할 때도 포터 같은 경우는 오토를 잘 안 쳐줬어요. 왜냐면 잘 안 팔렸습니다. 오토는. 왜냐면 힘을 못 쓴다 그래서 오토는 선호하지 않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수동 미션에 126마력 차량이고요. 수도권에서 사용하셔서 부식은 크게 없는 그런 상태예요. 메리트가 있는 거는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고요. 이 뒷좌석 같은 경우 중요한 물건들을 이 더블캡들은 많이 싣고 다니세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해지거나 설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지저분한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농사용으로 왔다 갔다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하게 다 잘 사용을 하셨던 그런 차량이에요. 썬팅도 레이노 썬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호로가 있다는 점. 별도로 요 호로를 씌우시게 되면 요게 아마 비용이 다 틀리겠지만 업체마다 적게는 뭐 40만원에서 많게는 뭐 55만원까지도 주셔야 요 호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호로 같은 경우는 뭐 별도로 구조 변경은 필요 없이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검사 받는 거는 전혀 지장 없는 그런 상태예요. 뭐 비가 새거나 이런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고요. 호로도 초창기 연식이 한 게 아니고 얼마 전에 최근에 뭐 한 2, 3년 전에 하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 이거는 뭐가 묻은 건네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100%라고 봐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태고요. 머플러도 최근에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습니다. 머플러도 깨끗하게 중통, 깨끗하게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앞 타이어, 뒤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정확하게 77,000km, 맞습니다. 이렇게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많냐, 아니, 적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 화물차 같은 경우는 1년에 한번 검사하기 때문에 등록 원부를 때 보면 검사 받은 게 정확하게 쭈르륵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행거리 같은 경우 뭐 계기판이 망가지지 않는 이상 주행거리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구입하셔도 이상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연식이 있기 때문에 약간씩은 부식은 있겠지만 크게 뭐 구멍이 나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한 포터 더블캡입니다. 호로차고요. 요거 내리시면 발을 내리셔갖고 지퍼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면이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퍼로 해서 끝까지 내려서 고무 밴딩으로 묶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이 전차주분이 한 달 안 된 것 같아요. 이 타이어 교환하신 지 한 달 안 된 거 신품급으로 교환해 놓은 거 갖고 왔고요. 하부 오일루에 없고요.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전혀 없죠. 오일팬에서도 오일로 되는 거 없고, 프레임에 보시면 부식 없어요. 이 정도면 프레임에 부식 없고 깨끗한 겁니다. 이 판스프링 같은 경우는 이건 주물로 만들기 때문에 약간의 이렇게 녹이 보일 수 있습니다. 새 차 뽑으셔서 한 6개월만 몰아도 약간 울긋불긋하게 변하는 게 판스프링이니까요. 저거는 문제 없는 그런 상태예요. 운전석 뒤쪽 뒷좌석 모습이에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천정은 아까 보여드렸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깨끗한 모습. 이렇게 캐리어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외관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한 그런 모습입니다. 광택 작업 싹 깨끗하게 완료해 놓은 상태고요. 차 외형만 깨끗한 게 아닙니다. 차 내관도 아주 좋고요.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은 상태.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제 77,000km라는 아주 좋은 키로수. 그리고 교환도 없는 무사고 화물차 중고차입니다.
키가 총 둘, 5개 보유 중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77,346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이렇게 핸들 같은 거 보시면 요거 이제 달려있던 자국 빼고는 굉장히 좋아요, 상태가. 왜냐면 이게 오래 운행을 하시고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 같은 경우는 요게 해질 수도 있고, 낡더라고요, 오래되면. 근데 그런 모습도 없고요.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는 상태입니다. 후진기어를 넣으면 부조도 울려요. 삐삐삐. 나 후진하니까 비켜라 하고 부조도 울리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 삼발이 상태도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새 차 때 삼발이 상태를 점수를 5를 100점으로 줬을 때 요 중고차지만 요 삼발이 지금 상태는 3.5 정도 줄 수 있어요. 새 차처럼 아주 말랑말랑하진 않은데 3.5에서 4, 4까지 주긴 좀 그렇습니다. 3.5 정도 탄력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말랑말랑한 그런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에어컨도 굉장히 잘 나와요. 제가 매입할 때는 조금 더웠을 때이기 때문에 에어컨은 잘 나오는 걸 다 확인해서 왔습니다. 삼발이 상태는 굉장히 말랑말랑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새 차처럼 말랑말랑하지는 않고요. 5가 만점이면 한 3.5 정도 점수를 주겠습니다. 오셔서 바로 밟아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제가 왜 3.5를 줬는지. 4를 주기에는 너무 풍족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상태 좋은 포터, 더블캡 호로 돼 있는 호로차고요. 저 호로만 별도로 하시면 한 4, 50은 주셔야 되는 상태. 그리고 주행거리가 77,000km 밖에 안 탄 아주 따끈따끈한 아주 좋은 중고차입니다. AS 같은 경우는 한 달 또는 2,000km 안에 저희가 메리츠 화재의 성능 AS, 그러니까 그 보험, 책임보험을 가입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절반 보험료는 저희가 내고 절반은 이제 고객님들이 내주시는 걸로 해서 AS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미션, 동력 조향, 기타 부분까지 AS가 가능하고요. 소비자 불찰로 차가 고장이 났으면 AS는 물론 안 되겠죠. 새 차도 그러니까요.
화면 우측에 보시면 AS 가능한 품목과 불가능한 품목 올려놓을 테니까요. 한번 봐주시고요. 저희 가진모터스에서 중고차 안 사시더라도 전국 어디나 AS는 모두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서 중고차 사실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AS 가능 품목과 불가능한 품목 한번 숙지해서 가시면 조금 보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영상 찍으면서 제가 가격을 말씀 못 드리는 이유는 시세가 변동될 때 제가 또 영상을 또 다시 제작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영상 제목에 항상 가격을 올려놓고 있고요. 영상 첫 문장에 판매 중이라고 나와 있으면 아직 판매 중인 거고요. 판매 완료 해놨으면 판매가 완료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는 항상 영상 제목과 영상에 고지를 하고 등록증과 성능기록부도 다 공유를 하고요. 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광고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진모터스에 이렇게 매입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차들 모두 제가 직접 매입해 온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현금 차량을 만들어서 우리 가진모터스 거기다가 매입을 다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세금계산서가 필요하시면 전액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드리고요. 부가세 포함해서 별도 아닙니다. 무조건 포함이고요. 세금계산서 필요 없으시면 현금 영수증으로 대체해 드립니다. 제가 조금 직접 차량하고 직접 차를 매입해러 다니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유를 대자면 영상이 좀 어설프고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다 모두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기 때문에 조금은 어설플 수 있으니까 그래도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찍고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 차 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